와, 사진이 이쁘네요. 사진 누가 찍었는지 잘 찍었다. 참 추억이 새록새록 지나갑니다. 자, 와, 즐거웠네요. 그래도 다 같이. 누가 여기다 이런 거 붙여놓고 간대? 사드? 응? 감사합니다, 정말. 음. 짠. 삼 번, 박장현입니다. 삼 번. 어, 이거 바닥 끝된 것 같은데? 오, 여기도 있네. 이 사진이 있네요, 여러분. 박장현 역사박물관 맞습니다. 어. 짱마, 와우. 와. 아, 제가 요즘 좋아하는, 음? 예전에 좋아했던 친구. 그리고 그 사이에 좋아했던 친구. 아, 정말 즐겁네요. 네. 이렇게.